안녕하세요, 넴코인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넴코인 오늘 영상으로 준비했는데, 넴코인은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는 더 이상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해외 거래소로 옮기신 분들 대상으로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만약에 업비트랑 빗썸에서 아직 이 넴코인을 출금하지 않고 갖고 있는데 출금 지원 기간이 끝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저장 먼저 해두시고 저한테 넴코인 아직 이동을 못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도움을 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 과거에 페이코인이란 코인이 상장 폐지가 된 이후에 이제 출금 지원 기간도 종료가 되었었거든요. 그런데도 예외적으로 출금을 허용해 준 경우가 있었어요. 요때처럼 한번 우리가 좀 자료 준비해서 고객센터에 요청을 해서 한번 받아보는 방법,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요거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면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사라지는 건데 요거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잖아요. 우리 우리 한번 해봐서 되면은 좋은 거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일단 저한테 말씀만 해주시기 바라고, 일단 여러분들은 다들 옮겼다고 생각을 하고 요 넴코인에 대한 좀 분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날이 칠월 사일이죠. 이제 칠월 삼일날 상폐가 되고 난 다음에 많은 물량들이 넴코인이 이제 해외 거래소로 넘어갔고, 그 다음날 최저점을 찍고 그때부터는 이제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있죠. 이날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전의 차트들은 그냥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는 딱 여기부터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 상승 채널 만들어냈고, 그리고 박스권 만들려는 움직임 지금 나와주고 있죠. 지금 딱 이 가격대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 박스권이 완벽하게 형성이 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우리가 야금야금 손실들을 좀 메꿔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 위쪽에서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야금야금 우리가 수익을 실현하면서 여기서 본 수익으로 우리가 그동안 봤던 손실들을 조금씩 메꿔나가는 전략, 요게 조금 유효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넴코인에서 좀 보신 손실들이 크시다 보니까 한 번에 털어내기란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야금야금 대응하는 전략이 가장 현명하고 현실적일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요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 지금 바닥권 있죠. 여기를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만들어 줘야 돼요. 지지라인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쌍바닥밖에 안 돼요. 이 정도로는 안 되고 한 개의 바닥을 더 한번 찍어주면서 거기서 반등이 나와주고 이러한 흐름이 나와줘야지만 우리가 이 박스권에서 안전하게 매매를 좀 이어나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여기를 하방으로 이탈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엔 여기겠죠. 여기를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수, 그리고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도, 이런 식으로 매수, 매수, 매도, 매도 이렇게 잡아나가면 된다. 일단 전체적인 틀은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이 말로는 되게 쉬워 보여요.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실제로 해보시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다 보니까 코린이 분들은 조금 혼자 사시긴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저와 함께 대응들 잡아나간다면 충분히 넴코인에서 극복 가능할 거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심법이에요. 심법이 뭐냐? 결국 마음을 다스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것만 잘하셔도 매매하실 때 정말 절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살기죠. 손절. 손절만 잘해도 우리의 손실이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는 항상 이 손절과 그리고 심법, 이 두 가지를 항상 우리의 무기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매물대에서 거래량이 터질 때를 기준점으로 삼아서 매매를 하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요걸 좀 하실 때 이게 기준이 벗어난다, 칼같이 손절하고 손실 좀 봤다고 해도 심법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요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져야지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조금 잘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수익이 쌓여나가게 되면서 결국에는 넴코인 손실들을 못 다 메꾸게 될 거다. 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제 영상 보시면은 맨날 똑같은 얘기해서 좀 지루하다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매일 반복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매물대에서 거래량 터질 때 요거를 기준점으로 잡고 요거에서 벗어나면은 손절치고 마음을 잘 다스리고 요것만 잘하시면 돼요. 이상한 뭐 정보 같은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딱 이것만 잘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마음 좀 잘 다스리고 정확한 기준점을 갖고 매매를 하되 기준이 벗어나면 손절치고 이렇게 조금 합리적이고 확실한 매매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넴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정확한 저만의 기준으로 이제 매수랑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드릴게요. 그때 문자 받으셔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나가시면은 꽤나 괜찮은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고 넴코인에서 반드시 탈출할 수 있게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당연히 무료로 타점 공유를 드리는 거고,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고 제 영상 매일같이 올라가니까 영상만 열심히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타점 공유 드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넴코인에 대해서 전달드린 내용은 다 전달드린 것 같고, 지금부터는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만 더 드려볼 거니까 약 삼 분 정도만 집중을 한 번만 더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라는 양반은 이걸 실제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재무장관, 에스이씨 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통령 자문위원장, 에이아이 crypto 수석 고문, 부통령 등 자리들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친화적인 인사들을 임명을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하원 의원에서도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강세로 들어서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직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시장 자체를 강하게 만들고 본인의 이름을 딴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상장을 시키는 등 이런 것들로 결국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고, 이걸로 트럼프 자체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았어요. 원래도 돈이 많던 사람인데 이 짓을 해서 큰 돈을 더 벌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만 펌핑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펌핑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국내에 새롭게 상장될 때 이런 코인들을 한 번씩 잡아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가 대통령직으로 돈벌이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안 이곱긴 합니다만 뭐 이거는 우리가 안 이곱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럼 우리도 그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상장 코인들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먼저 한번 해먹고 난 다음에 국내로 오잖아요. 정말로 큰 수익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외에서 해먹은 코인들 중에서 신규로 상장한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 즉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잡는 걸 굉장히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인 허구한 날 업비트, 코인원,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시초가를 제대로 한번 노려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아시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어떻게 됐죠? 무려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을 시초가에 공략을 하시던 분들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시초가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신규 코인이 나오면 바로 제가 시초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코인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코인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영상 업로드 전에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초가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초가 잡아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트럼프 정부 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인생 계급을 바꾸는 시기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신규 코인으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전 다음 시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